반갑습니다. 라움아빠입니다. 오늘은 단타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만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일목균형표와 MACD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누구나 아시는 방법이겠지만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돌파하면은 주가는 상승하더라. 근데 MACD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차트를 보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좀 상승하고 급등하는 종목이 있으면은 다음에 눌림을 받으면 아, 나도 따라서 들어가야지, 그래서 좀 수익을 내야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가장 많이 물리시는 자리가 이렇게 좀 올라가면은 마음이 급해져요. 여러분 맞나요, 제 얘기가? 여기서 못 잡고 다음에 봤더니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그런다. 그럼 대부분 분들이 이런 자리 들어가서 이런 자리 들어가서 많이 물리는 거죠. 왜? 이렇게 쭉 빠지니까. 근데 앞으로는 이 영상을 보시면 이런 자리에서 절대 물리실 일이 없다는 걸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여러분 100% 장담합니다. 이거는 주식에는 100%가 없습니다. 근데 요 내용만큼은 제가 좀 많이 장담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내용 보시면은 MACD, 일단 MACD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MACD 시그널을, 지표를 여기 보통 보시면은 12, 26, 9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MACD에 대한 구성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장기 이동 평균선 12일, 26일, 그리고 MACD 시그널은 9일 평균선을 이용을 한다. 보통 그래서 처음에 딱 보시게 되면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설정을 일단 6, 13, 4.5 딱 절반으로 잘랐습니다. 절반으로 자르고 라인 설정은 두껍게 했습니다. 시그널을 잘 보이게, 요렇게 두껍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좀 따라해 주시면은 공부하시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활용하실 때 좀 편하실 겁니다. 자, MACD를 보고 전고점이 뻥카다 어떻게 아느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을 줬습니다. 급등을 주고 살짝 살짝 이렇게 반등을 하는 척 하면서 쭉 빼죠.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MACD를 보시면은 이 시그널보다 좀 낮아요. 이 시그널보다 많이 낮아요. 그러면은 아, 이거는 안 가겠구나, 그 반등을 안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전 시그널보다 지금 시그널이 낮다고 하면은 이거는 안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전 시그널보다 낮으면 안 간다. 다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전 시그널을 돌파하니까 상승을 보여줬는데, 여기 보시면 돌파할 것처럼 나오죠? 근데 시그널을 봤더니 한참 아래 있어요. 한참 아래. 그리고 결국 어떻게 돼요? 주가를 쭉 빼버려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걸 보고도 만약에 단타를 해서 뭐 물리신다 그러면은 그분은 주식을 이제 하지 말으셔야죠. 그 자꾸 손실 보시는 걸로 불우이웃을 도와주시면 표창장이나 상장을 받으실 확률이 더 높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까지 보는데 보면서 하는데도 물린다. 이건 뭐 많이 잘못된 거죠. 우리가 만약에 요 반토막을 봤다. 여기서 봤다. 주가 캔들은 비슷해. 정보 뜯는 거 아니야? 하지만 시그널은 한참 밑에 있다. 그러면 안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내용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여러분. 시그널만 잘 봐도 여러분 앞으로 손실 보실 일이 절대 없으세요. 앞으로. 마찬가지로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척 하지만 시그널을 봤더니 한참 밑에 있더라. 그럼 이제 이걸 봤으니까 여러분 이런 데서 진입을 한다 안 한다? 안 하시겠죠. 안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은 그와 유사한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여러분. 정고, 여기보다 여기가 정고가 더 높아. 여기보다 여기가 정고가 더 높아. 이렇게. 근데 시그널은 낮아. 이걸 뭐라고 한다? divergence를 한다. 하지만 뭐 그런 전문 용어 우리한테 필요 없어요. 그쵸? 그냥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알기만 하면 돼요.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쵸? 전문 용어 많이 안다고 돈 잘 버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지 전문 용어를 배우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죠. 그쵸? 어쨌든 여기보다 여기가 정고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시그널을 봤더니 낮더라. 낮더라. 그랬더니 어떻게 된다? 주가가 빠지더라. 그쵸? 맞죠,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거를. 이것만 잘 보셔도 여러분 단타 치실 때 손실 보실 일이 거의 없으세요. 아, 이거 전고 돌파했으니까 이거 더 수익이 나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단타는 여러 가지를 보셔야 돼요. 호가창도 보시고 호가창에 있는 매물대도 보시고 세력들이 어떻게 장난을 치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볼 게 정말 많아요. 근데 이 주린이 분들이나 이 뭐 주식을 조금 안다고 하시는 분들이 단타를 많이 하시는데 수익이 안 나요. 왜? 이런 걸 모르니까. 호가창도 잘 못 보고 차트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근데 단순하게만 봐도, 우리가 단순하게 차트만 봐도 지금 이 영상 짧게 보셨어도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그쵸, 여러분? 주가는 분명히 올랐어. 그쵸? 근데 MAC를 봤더니 내려갔어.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빠지겠죠.
그럼 어떤 분들은 또 야, 지난 차트 갖고 뭐 그렇게 또 얘기하냐 그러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타임머신을 개발을 못해서 미래 차트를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한다? 이런 자리에서 물릴 일이 없다. 여기에서 이렇게 막 단순하게 봐도 야, 이거 전고를 뚫었으니까 더 상승하겠지, 이런 생각은 최소한 안 한다. 왜? 시그널 밑에 있으니까. 그쵸 여러분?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은 그게 보여요. 그런 게 눈에 보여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쵸? 마찬가지죠. 전고 뚫었어? 더 상승하겠네? 시그널 봤더니 아니야. 저 밑에 있어. 그럼 어떻게 돼? 내려가겠네? 아니나 달라 내려가죠. 마찬가지로 전고 뚫었어. 많이 상승하겠네? 어떻게 돼요? 빠지죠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빠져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바로 빨리 손절을 해야 돼요. 그나마 이거 약간 반등이라도 좋지 쭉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여러분. 굉장히 많다는 거죠. 쭉 빠지는 경우가 이런 식으로. 전고 올라가네? 마음 급해. 이걸 본 주린이나 단타 이제 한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단타에 욕심 많은데 수익 안 나시는 분들이 왜 수익이 안 나는지 잘 생각해보고 잘 보세요 여러분. 전고 뚫었어. 전고 뚫으면 이게 상승한다고 그러던데 날아간다고 하던데, 이런 상식들을 다 갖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 급하게 타세요. 그랬더니 막 뚫을 것 같아. 아니나 달라 막 뚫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해요? 급락을 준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시그널을 먼저 보시겠죠. 그쵸? 시그널을 봤더니 비슷한 자리고 더 주가는 올라갔지만, 아까보다 더 올라갔지만 시그널은 한참 밑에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자리를 어떻게 한다? 그냥 안 보고 뒤도 안 보고 나오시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나오시면 된다는 거죠. 이런 자리 뒤도 안 보고 그냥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나오시면 돼요. 차라리 여기처럼 전 시그널을 돌파를 해준다. 돌파를 해주는 자리, 요런 자리 보이시죠? 요런 자리에 들어가면 차라리 예, 수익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쵸? 여기서 뭐 짧게 예, 빨리 이게 수익을 내지 않고 조금 늦어도 여기서 수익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하지만 이런 자리에 잘못 들어가시면 아! 하고 바로 그냥 예, 그냥 손실을 보시는 거죠 여러분. 그럼 이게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 일목균형표를 왜 보냐? 일목균형표 여기서 구름 안에 이 구름이 양음 우문이 이게 뭐를 뜻하는 겁니까 여러분? 지지와 저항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해준다 그러면은 정말 감사하죠. 정말 감사한데 만약에 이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은 예, 떨어진다 하면은 또 한참 기다려야 된다. 얼마나 기다릴지 모른다. 다음날 반등을 줄지 며칠 있다 반등을 줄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앞으로 이제 MACD 시그널을 같이 보면서 이런 자리는 어떻게 한다? 안 들어간다. 물릴 일이 있다 없다? 없다죠.
이렇게 보시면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물린다. 그분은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주식 이제 하시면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시그널을 짧게 조정을 하고 시그널 선은, 예, 이렇게 굵게 해서 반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상당히 비중을 해서 거의 뭐 6대4나 7대3 비율로 보면서 한다. 단타도 보면서 한다. 이런 식으로, 예, 올릴 것 같았지만, 예, 좀 짧았죠. 하지만 여기서, 예, 시그널이 동등하거나 돌파해 주니까 주가는 올라가더라. 그래서 시그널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시그널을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시그널을 잘 보셔야 돼요. 아, 전고점 뚫었네. 더 가겠지? 여기 보통 이런 데서 사시죠? 야, 전고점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예, 매수. 그리고 난 다음에 빠른 매도를 못 하시는 분들은 물리시고, 아, 여기서 빠지는구나. 그래서 빠른 손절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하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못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여기서 전고 다 돌파해 줬으니까 크게 가겠거니 생각하시고 짐작하시고 매수했다가 여기서 쫙 빠져버리죠. 그럼 바로 그날 저녁에 소주 드시는 거죠. 그죠? 근데 시그널을 보면은, 예, 점점 얕아지고 있다. 점점, 예, 시그널이 얕아지고 있다. 예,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억지 부리는 것도 아니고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기존에 있는 보조 지표를 활용을 해서 좀 안전한 투자를 하자, 이런 개념이고 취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그널 MACD 잘 보시고 단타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도 요거 사용하면서 단타는 잘 안 하지만 가끔 할 때, 예, 요걸 많이 보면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고수들하고 똑같이 행동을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좀 안전한, 뭔가 안전한 자꾸 보조지표를 활용을 하면서, 예, 대응을 하고, 예, 미리 좀 생각을 좀 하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손실이 적어요. 내가 지금 단타를 뭐 몇 년을 했는데 그런 분들, 예, 몇 분이나 되실까요? 정말 정말 몇 분 안 되세요. 정말 고수분들, 저 유튜브 이렇게 고수분들 방송하는 거 가끔 봐요. 제가 보는 건 어떤 식으로 방송하냐 이렇게 그걸 좀 배우려고 보긴 하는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근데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그분들은 이미 고수세요. 프로세요.
근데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프로는 그 영상을 안 보시겠죠. 대부분 아마추어거나 주린이, 그쵸? 뭔가 자꾸 수익을 내고 싶은데 안 나아지니까 그 방송을 보시고 좀 배우려고 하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방송을 잘 보면 정말 프로예요. 뭐가 프로냐면 주식 하시는 게 프로세요. 호가창도 다 보고 그 호가창을 보면서 그 심리와 그 굴러가는 그 내용을 다 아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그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꾸 단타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쵸? 하고 싶은 걸 해야죠. 그래서 하고 싶은 걸 하되 수익이 좀 어느 정도 보장되고 손실을 줄이는 이런 방법을 좀 찾아서 활용을 많이 해보세요. 이런 걸 자꾸 하시다 보면 호가창도 눈에 들어오고 그분들처럼 자꾸 단련이 돼서 프로가 되고 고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MACD 일목균형표를 이용해서 좀 단타를 좀 잘해보자. 성공적으로 확률을 좀 높여보자. 일단 단타는 일단 손실을 덜 보는 게 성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익 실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덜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단타는. 보시고 영상이 마음에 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